네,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최치현입니다. 오늘 좋은 기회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쓴 책 우리 아이 왜 그럴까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어, 짧은 시간 안에 책의 핵심 내용을 설명드리고 어, 여러분들께 우리 아이 왜 그럴까를 스스로 고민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책을 한마디로 소개시켜 드리자면 아이와 가장 가까이 있는 부모가 양육에 대한 자신감, 유능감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구체적인 양육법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이를 이해하는 과정, 어떻게 아이를 이해할 수 있을지 그 과정을 살펴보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비 부모, 초보 부모가 꼭 알았으면 하는 발달 이론과 양육의 원칙에 대해서 쉽게 풀었었습니다. 특히 만 영 세부터 삼 세까지 어, 아이가 정서적, 인지적으로 발달하는 과정, 아이가 이 세상을 어떻게 배워나가는지를 제가 설명하고 이에 맞게 아이와 부모가 상호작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많은 부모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어, 우리 아이 언제 어린이집 가야 되는지, 어, 맞벌이 부부인데 아이의 애착 형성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어, 훈육은 언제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등 많은 부모님들께서 고민하시는 부분도 다루어 보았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발달 이론과 양육의 원칙에 대해서 이렇게 강조를 하는데, 이 발달 이론과 양육 원칙을 부모는 왜 알아야 할까요? 어, 그 이유는 아이마다 모두 다 다르다는 특성 때문입니다. 아이마다 성향이 다르고요. 또 아이가 자라는 환경이나 상황이 모두 다 다릅니다. 즉, 각기 다른 기질과 성장 환경을 가진 아이들은 저마다의 속도로 특수성을 갖고 자랍니다. 따라서 일률적인 양육법이란 있을 수가 없겠죠. 일률적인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선 이렇게 하세요 라는 정답을 제시하는 방식으로는 그 한계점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뭐 맘카페, 유튜브, 에스엔에스, 티비 프로그램에서 어, 많은 육아 정보가 쏟아지고 있는데도 여전히 내 아이와 나에게 맞는 육아법을 찾기 힘든 이유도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부모와 아이의 고유한 특성을 무시한 채 다른 사람이 하라는 방법만을 그대로 따라했을 때는 실패할 확률이 높은 거죠.
어, 실제로 어떤 아이는 자극에 좀 예민하고요. 어떤 아이는 둔감하기도 하고요. 어떤 아이는 외향적인 친구도 있고 어떤 아이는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아이는 말문이 좀 늦게 트이는 아이도 있고 운동 발달이 조금 느리게 배우는 친구도 있죠. 또 첫째 아이를 길러봤을 때 둘째는 또 다른 존재이기 때문에 첫째에게 효과적이었던 양육법이 둘째에게는 효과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큰 원칙 안에서 각자에게 맞는 방법을 창의적으로 유연하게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큰 원칙이 저는 발달 이론과 양육의 양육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부모가 발달 이론과 양육의 원칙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양육 전문가는 발달 이론과 양육의 원칙을 기초로 상담을 하게 됩니다. 최근 들어서 육아 프로그램이 상당히 많죠. 그러면 그 프로그램을 보면 양육 전문가들이 다양한 상황에서 아이와 그 상황에 맞게 적합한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어떻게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 수많은 다양한 상황에서 그 양육 솔루션을 줄 수 있을까요? 이때 프로그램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과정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양육 프로그램에서 솔루션을 제시하는 과정을 보면 저는 크게 세 가지 과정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선 첫 번째로는 아이를 관찰해야 되겠죠. 아이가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아이 행동 이면에는 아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래서 아이는 왜 그럴까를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제 책의 제목과 같죠. 그리고 아이의 모습을 살펴본 다음에는 이젠 부모의 모습을 살펴봐야 되겠죠. 부모는 어떤 마음으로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이와 부모의 상호작용, 관계를 살펴보게 됩니다. 아이의 모습에 부모는 어떻게 반응하고 어, 부모의 반응에 아이는 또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이런 관계를 살펴보는 거죠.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종합적으로 살펴봤을 때 비로소 맞춤형 솔루션을 제시할 수 있는 거죠. 그럼 각 단계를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이는 왜 그럴까를 우리가 살펴보려면 아이는 현재 어떤 상태인지를 알아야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또래 발달이 어떤지를 알고 거기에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어, 나이에 맞는 일반적인 발달 과정이 어떻고 아이가 어떤 면에서 조금 빠른 면이 있고 느린 면이 있는지, 어떤 면이 강점이고 어떤 면이 약점인지, 어떤 점을 강화시켜주고 보완시켜줘야 될지를 우리가 우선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에 전문가는 연령에 따라 언어인지 사회심리 발달이 어떤지를 설명하는 도구인 발달 이론을 미리 알고 있어야 하겠죠.
이제 아이 모습을 봤다면 부모는 왜 그럴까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아, 그럴 때는 우리가 중요한 것은 부모와 아이의 기질 차이가 어떤지를 하나 살펴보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부모의 마음 상태를 살펴봅니다. 혹시 부모가 많이 소진되어 있는 건 아닌지, 너무 스트레스가 많은 건 아닌지, 혹시 우울하거나 불안한 건 아닌지, 이런 모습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지 어, 정확한 솔루션을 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이와 부모의 관계, 상호작용을 바라봐야 된다고 했죠. 이때 필요한 것이 양육의 원칙입니다. 양육의 원칙이라는 것은 아이의 발달 과정에서 부모가 꼭 해야 되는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 뿐만 아니라 아이를 대하는 부모의 기본적인 마음가짐, 태도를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떼를 쓰는 아이가 있을 때 어떤 부모는 한없이 허용하는 부모가 있고 어떤 부모는 혼내거나 강압적인 부모가 있을 수 있죠. 또 어떤 부모는 훈육의 과정으로 체벌을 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어, 체벌이 정말 훈육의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지, 정말 도움이 되는 건지, 혹은 어, 부모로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것이 양육의 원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저마다의 속도로 아, 자라는 아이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부모에게 아이를 바라보고 대하는 생각과 행동의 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틀이 바로 발달 이론과 양육의 원칙인 것이죠. 이 틀을 이해한 부모라면 전문가처럼 상황을 바라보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 물어보시는 분이 있으세요. 이제 아, 경험치가 중요한 게 아니냐, 많이 키워보면 저절로 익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물론 경험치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만약 경험한 만큼 우리가 육아를 잘할 수 있다면 경험 많은 육아 도우미가 육아 상담을 해야 하죠. 근데 실제로 많은 부모님들이 육아를 하다가 어려운 점이 있을 때는 우리가 육아 전문가를 찾습니다. 그 이유는 육아 전문가는 양육의 원칙과 발달 이론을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각 상황마다 정해진 답을 미리 외우고 있는 것이 아니라 큰 틀 안에서 상황에 맞게 응용하는 능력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책에서 부모가 꼭 알았으면 하는 세 가지 발달 이론을 설명합니다. 이 세 가지 발달 이론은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발달 이론, 장 피아제의 인지 발달 이론, 마거릿 말러의 분리 개별화 이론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아이는 각 단계마다 무엇을 배워야 하고 아이가 커가면서 이 세상을 어떻게 배워나가고 또 부모에게서 어떻게 서서히 독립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중 아이는 세상을 어떻게 배워나가는가 라는 장 피아제의 인지발달 이론을 제가 간략히 설명해 보고요. 이 이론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양육의 어, 핵심적인 방법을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피아제의 인지발달 이론에 따르면 아이가 세상을 경험할 때 어떻게 정보를 받아들이고 처리하는지를 이 이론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이 이론에 따르면요, 만 일 세부터 이 세까지 아, 시기를 감각운동기라고 부릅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아이는 이 세상을 오감이라는 감각과 운동 기능을 통해서 배워나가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뭐 만지고 보고 듣고 냄새를 맡으면서 세상을 배워나가는 겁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뭐 일, 이 세 미만의 아이는 언어 발달이 아직 충분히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감 기능과 운동 기능을 통해 이 사회를 배워가는 게 당연한 거겠죠. 그러면 이때 감각 운동기 시기에 아이를 둔 부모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우리는 이론에 그치지 말고 이때 아이에게 부모로서 어떻게 해주면 될까라는 고민을 스스로 해보면서 부모에게 실질적인 양육 팁을 얻는 것이 중요하겠죠. 일 세, 이 세 미만의 아이는 이 세상을 오감과 운동 기능을 통해서 배우기 때문에 부모는 이 시기의 아이에게 오감 그리고 운동 자극을 많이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책에서 설명하는 가장 쉽고 간단한 방법은 많이 안아주라는 것입니다. 부모가 아이를 안아줬을 때 부모는, 어, 아이는 부모의 따뜻한 체온을 느끼고요. 어, 부드러운 촉감을 느끼게 되겠죠. 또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흔들어주면 아이가 위치 감각이라는 걸 느끼기도 하고요. 부모가 아이 눈을 바라주, 바라봐주고 웃어주면서 이야기를 건넬 때는 여러 가지 감각과 운동 기능에 자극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시간과 여유가 될 때마다 아이를 안고 그 다음에 아이 눈을 바라보면서 따뜻한 말을 건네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어떤 값비싼 장난감, 뭐 교육 도구보다 부모와의 신체적 접촉이 이 시기에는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감각 운동기 이후에 이후부터 만 이, 어, 육, 칠 세까지를 전조작기라고 말합니다. 이 시기를 간단히 설명하면 어른이 보기에는 논리성이 부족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전조작기에서 조작이라는 말은 논리성이라고 이해해도 큰 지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전조작기는 논리성을 획득하기 이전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때 전조작기 아이에게는 그 무엇보다도 상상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이 세상의 모습은 아이가 상상으로 존재하는 것이죠. 뭐 하늘의 별이 나를 위해서 떴어. 하늘의 별이 나를 보고 웃었어. 어? 이런 생각이 사실은 어른이 봤을 땐 논리적이진 않지만 아이에게는 현실로서 다가오게 됩니다. 또 귀신, 뭐 도깨비 같은 게 무섭다고 할 때 아이는 그게 실제로 느끼기 때문에 어, 그 두려움에 혼자서 잠들기를 거부하기도 하죠.
이 논리성을 획득하기 이전의 아이에게는 부모가 아무리 이유와 근거를 들어도 아이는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뭐 예를 들어 바람이 불어서 어, 엄마 아빠가 사라지면 어떡하지 걱정하는 아이에게 어, 바람이 분다고 부모가 사라지는 건 아니야 라고 설명을 해도 아이의 두려움은 사그라들지 않는 것이죠. 그래, 왜냐하면 아이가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이 아이에게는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전조작기 아이를 둔 부모는 아이에게 어떻게 대하면 좋을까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와 함께 상상에 빠지는 것입니다. 이 시기 아이는 역할놀이, 가상놀이를 시작하게 되는데 부모가 너무 논리적으로 접근하면 놀이가 재미없어집니다. 아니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에이, 어떻게 사람이 날아다니니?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사실 아이가 재미가 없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라는 태도보다는 어, 와, 어떻게 그렇게 생각을 했지? 대단한데? 라는 태도가 부모에게 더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아이의 상상력에 조금 더 빠져들어 보는 게 중요하고요. 놀이의 주도권을 아이에게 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부모의 생각은 조금 줄이고 아이의 상상에 함께 빠져보는 그런 태도를 어, 권유합니다. 정리를 하자면 감각운동기 시기의 아이는 세상을 만지고 움직이고 보고 듣는 경험을 통해 배워가죠. 이때 부모가 해야 될 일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안아주고 신체 접촉을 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전조작기 아이의 시-, 아이는 어, 비논리적이지만 창의적인 상상을 하면서 세사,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 부모는 아이의 상상에 함께 빠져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지금까지 발달 이론과 양육의 원칙이 필요한 이유를 살펴보았고요. 또 피아제의 인지발달 이론을 통해서 각 시기의 아이의 특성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때 부모가 아이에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이 편에서 제가 양육의 원칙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